이제 휴대폰 살 때 이 세 가지는 절대 동의하면 안 됩니다. 결국 십일 년 만에 단통법 폐지되고 나서 휴대폰 사는 것도 복잡해졌잖아요. 괜히 또 나만 손해보는 것 같고 걱정 마세요. 이거 세 가지만 지켜도 최소한 호갱은 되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할부 기간 확인. 휴대폰 기기 할부는 보통 이십사 개월로 구매하는 게 기본입니다. 그런데 일부 대리점에서는 할부 기간을 삼십육 개월, 사십팔 개월처럼 더 길게 늘려놓고 월 납입 요금이 훨씬 저렴해진다라고 설명하는 곳들이 있어요. 같은 기종을 이십사 개월, 삼십육 개월로 비교해보면 월 납입 금액은 삼십육 개월이 더 싸 보이지만 할부 이자가 붙으면서 전체 납부 금액은 삼십육 개월 쪽이 더 비싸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한마디로 한 달에 조금씩 덜 내는 대신 총액은 더 많이 내는 구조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두 번째, 부가 서비스 가입하지 마세요. 몇 개월만 부가 서비스 유지해주시면 이 가격에 드릴게요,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렇게 가입하는 부가 서비스는 결국 매달 추가 비용이 계속 빠져나가는 구조라서 결과적으로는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웬만하면 부가 서비스는 일단 가입하지 않는 쪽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사용하던 휴대폰 반납하지 마세요. 원래 쓰던 폰 중고로 팔면 핸드폰 값 깎아준다 라는 말을 듣고 선뜻 팔려는 분들이 있다면 잠깐! 문제는 매장에서 제시하는 금액이 중고거래 시세보다 낮은 경우가 많다는 점인데요. 최소 당근에라도 직접 올려서 팔면 같은 기기라도 더 높은 금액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매장에 중고로 내놓기 전에 시세를 먼저 검색해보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